안녕하세요, 오윙. 오늘은 숙대입구 왔고요. 어피티컬 소품샵. 지나가다가 뭔가 놓칠 뻔한 소품샵인데 안에가 굉장히 재밌어요. 월레스와 그로밋에 나오는 도둑 펭귄. 귀엽죠? 진짜 이뻐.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소품들이 가득가득했어요. 안녕. 좀 특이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여긴 작은 비밀의 공간 같았는데 들어가면 아주 그냥 공주님 방. <laughs> 키티가 많았어요. 아, 이 집게핀 너무 사고 싶은데 작아서 안 샀어요. 아쉽. 껍질 마스킹 테이프, 애완 돌멩이까지. 진짜 너무 재밌습니다. 소품샵 추천! 2층은 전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달토끼를 찾아줘. 토끼들이 가득했고 색칠하는 공간도 따로 있었어요. 달토끼 찾다가 내 눈 잃을 뻔. 다음! 배고파서 숙대 유명한 구복만두. 미쉐린 가게예요. 메뉴는 딱 요렇게 있고 저는 샤오롱바오랑 구복전통 하나씩 시켰어요. 이건 샤오롱바오. 생각보다 안에 육즙이 많진 않았고 그냥 맛있다. 구복전통만두 맛있었고 위에 튀김이랑 같이 먹으니 식감이 재밌었습니다. 대체로 그냥 담백한 느낌, 건강 만두 느낌. 뒤집어지며 마무리. 며칠 뒤 또 숙대 왔습니다. 친구가 여기 남영아케이드 밑에 대만같이 예쁜 곳이라고 해서 들어가 봤거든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은 빙수 먹으러 틸데. 여기 살짝 을지로 느낌 났어요. 올라가 보면 사람들이 많았고 공간은 작지만 되게 예뻤어요. 3층도 올라가 볼게요. 여긴 사람이 더 없었고 그냥 거울 보면서 놀다 왔어요. <laughs> 메뉴판이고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봐도 좋을 듯. 저는 말차 실타래 빙수 주문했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크고 초록고 <laughs> 예뻐요. 빨리 녹으니까 빨리 먹으래요. 연유 꼭 뿌려서 드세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연유 뿌려 먹으니 뭔가 고소하고 녹차 맛이 더 잘 살아서 진짜 맛있었어요. 여긴 대대대 추천이고요. 전 또 갈 거예요. 같이 가실? 쑥덕쑥덕 즐거운 숙대입구 오늘도 감사합니다.